6살 연상 남자친구와 10개월째 연애 중인 27살 고민녀입니다.
오호. 남자 33.
친구 소개로 만난 제 남자친구는 작가인데요.
와.
연애 초 그는 현실 세계에선 존재하지 않는 너무나도 판타지 같은 남자였어요.
기대된다.
그러니까 약간 못 보던 캐릭터야.
네가 없으면 난 누구의 눈에서 아침 해를 볼까? 너무 깨우고 싶은데 곤히 잠든 모습이 예뻐서 조용히 나가요. 사랑해. 샐러드 꼭 먹고 나가.
너무 완벽한데요?
와, 자고 일어나서 이거 딱 보면은
샐러드로 내 위장을 채우고 저걸로 내 감성을 채우는 거지.
야, 저건 둘 중 하나다.
뭐야? 벌써? 똘똘이 스머프?
멘트를 써본 적이 있는 멘트예요.
네.
많이 해봤거나.
아니 작가니까 뭐 아무래도.
아니요, 저거는 아침에 일어나도 저렇게 바로 저 글이 떠오르지 않아요.
작가님 저 정도 안 됩니까, 작가님?
아니야. 저 많이 써봤어요, 저런 거.
작가님 저 정도는 되죠.
일어나자마자 저걸 쓴다고요?
저는 아침마다 저런 시 구절이 떠오르는데요.
너무, 너무, 너무.
알겠습니다.
그래, 자.
네.
이렇게 큰 사랑을 받아도 되나 싶을 만큼 남자친구는 제게 늘 좋은 말만 해주는 사람이었어요. 한 번은 그와 바닷가로 드라이브를 간 적이 있었는데요. 기분 좋게 오르는 취기와 파도 소리, 조금씩 떨어지는 빗방울까지
저기 남자친구가 감성적인 거지. 고민녀가.
완벽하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이 조명, 온도, 습도 적당히 센치해지는 게 참 좋다.
그러게, 너무 좋다.
뭐야. 왜 저래?
응? 갑자기 왜 웃어?
지금 나오는 이 노래 들으니까 전 여자친구 생각나서, 전 여자친구 생각나서. 사실 이 자리도 걔랑 앉았던 자리거든.
아유,
미쳤나 봐, 진짜.
왜 저래?
한세희라고
이름까지 왜 얘기하는 거야?
3년 짝사랑했고 딱 5년 사귀다가 헤어졌어.
뭐야? 뭐야, 이거?
오빠 뭐야? 그 애틋한 눈빛 어서 치우지 못해? 눈은 또 왜 촉촉해져? 눈은 또 왜 촉촉해져?
너 우나 봐.
걘 새우도 참 잘 깠는데
미쳤나 봐.
근데 까고 싶다, 진짜.
그때 난 사랑에 너무 서툴렀어.
나 왜 이러지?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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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갑자기 너무 슬프네.
순간 몰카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아무리 취했다 해도 어떻게 제 앞에서 전 여자친구 얘기를 꺼내면서 울 수가 있죠? 이처럼 남자친구는 평소엔 멀쩡하다가 작업 기간만 되면 감정 과잉이 될 때가 많았습니다.
아우, 핑계.
그리고요.
<gasps> 뭐 엄청 길어. 엄청 길어. 뭐야.
8년의 시간 동안 나는 미쳐 있었다고. 우리 집 수세미엔 아직도 그녀의 잔소리가 묻어있다.
어떡해. 어떡해.
아니, 수세미가 뭐가 잔소리가 묻어있나.
저기 베셀 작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우리 집 수세미에 아직도 그녀의 잔소리가 묻어있다는데.
어때 저런 문장 어떻습니까?
오, 저거
극혐합니다.
극혐이랍니다.
미니홈피 시절에도 저기까지는 안 갔던 것 같은데.
그 감성이지 이제. 그가 작업한 글과 SNS에 올린 감성 글귀들 속에서 전 여친의 향기가 진하게 느껴졌습니다. 이 글을 보게 될 제 입장은 생각도 못한 걸까요? 전 너무 속상해서 남자친구에게 솔직하게 얘기했습니다. 오빠, 나 많이 생각해봤는데 오빠한테 많이 서운해.
우리 소정이 뭐가 그렇게 서운했을까?
왜 나한테 전 여친 얘기한 거야? 그것도 펑펑 울면서 아직도 못 잊었어?
소정아, 누군가를 만나고 사랑했던 과거는 숨겨야 되는 게 아니라 공유해야 하는 거야. 그래야 우리도 더 건강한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거라고.
난 나 말고 다른 여자 사랑했던 얘기 듣고 싶지 않아. 아니, 인스타그램에 8년 어쩌고 하는 글들도 난 다 내려줬으면 좋겠어.
그건 단순히 전 여친 흔적이 아니라 내 인생의 한 부분이기도 해. 소정이는 오빠의 8년 인생을 지워버리고 싶은 거야?
아이, 뭔 헛소리야.
널 지워버리고 싶다.
그걸 원하니?
제 얘기에 1도 공감하지 못한 남자친구는 도리어 제 믿음과 사랑이 부족해서 지나간 과거까지 붙들고 아니 괜한 질투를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저런 뭐 8년의 인생
같이 공유해줘.
어?
제발 지우라는 거 아니에요. 제발 혼자만 갖고 있으라고 말라고요.
그래. 아니, 왜냐면 나랑 같이 보낸 8년이 아닌데 왜 그걸 내가 들어주고 그거를 인정해줘야 돼.
응. 혼자 갖고 있으라고, 혼자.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어요. 남자친구가 작업하는 기간에는 밥도 잘 먹지 않을 만큼 신경이 예민해지는 편이었거든요. 그게 너무 걱정됐던 저는 저녁을 함께 먹으려고 남자친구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2주째 읽고 답장 없는 톡. 2주. 잠수.
2주는 좀 심하다.
잠수. 2주 잠수.
이거 왜 안 나오나 했다. 예술병 이제 특 잠수 타야 되거든요.
자, 2주 잠수예요. 자,
남자친구가 흔적도 없이 공중분해돼버린 거예요.
됐어.
무려 2주 동안 전화는 물론 톡도 읽지 않았고요. 저 너무 걱정돼서 무작정 집 앞에 찾아가서 몇 시간씩 기다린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세 번째쯤 찾아갔을 때 드디어 남자친구를 만날 수 있었어요.
자기야,
오빠, 왜 연락 안 했어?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알아?
미안해. 나도 너무 그립고 보고 싶었는데 작업 끝날 때까지 꼭 참고 있었어.
아, 작업 때문에 잠수 탄 거라고? 아, 그게 무슨 말이야.
나 요즘 글이 안 써져서 힘들어했잖아. 이별을 한 지 오래돼서 슬픈 감정이 무뎌진 것 같더라고. 너랑 이별했다고 생각하고 날 고립시켰어. 너 못 보니까 너무 우울하더라. 근데 글은 잘 나왔어.
제가 걱정돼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던 사이 남자친구는 혼자 이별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야, 감당 안 된다.
작업이 잘 된다는 이유만으로요.
감당 안 돼.
매일같이 반복되는 감정 소비가 너무 힘들었던 저는 이번엔 가상 이별이 아닌 진짜 이별을 남자친구에게 통보하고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응?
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이벤트,
생일.
이벤트.
쿡.
아, 집에서 요리해주고 청소해주고.
클리닝. 아니 근데 이별을 통보했는데 들어오니까 또 다 받아주고 뭐.
맞아요. 너무 사랑하니까요. 작업이 끝나고 정상으로 돌아온 남자친구는 제 마음을 돌리기 위해 매일같이 각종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청소까지 싹 해놓고 저를 기다리고 있을 만큼 제게 열과 성을 다하더라고요. 결국 전 이별도 쉽지 않은 이 남자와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요. 둘이 행복하면 됐죠. 예.
오빠 뭐해?
소정아, 오빠 영화 보고 있어. 연애의 온도.
아, 그 헤어진 커플 다시 재회하는 영화?
이번 작업 주제라서 참고하려고. 이 영화는 볼 때마다 가슴이 먹먹해.
남자친구가 새로 시작하는 작업의 주제는 바로바로 재회였습니다. 그런데 작업을 시작한 이후 남자친구가 안 하던 행동을 하더라고요. 나가서 통화를 하고 의식적으로 핸드폰을 이렇게 엎어놓는 행동 같은 거예요. 결국 전 남자친구의 핸드폰에 손을 대고 말았는데요.
하지 마.
<laughs>
아이고.
재회.
넌 어디에 있더라도 꼭 행복하기만 해.
그 8년 그 여잔가? 고마워. 너도 행복하게 잘 지내야지.
새우 잘 까는 여자.
왜 또 연락했어? 혹시 새우 먹고 싶었어? 힘든 일 있어?
아니, 좋아.
여자친구랑도 잘 지내고
다행이야.
행복해야지, 나도. 근데 너랑 함께한 8년보다 더한 행복은 내 인생에 없을 거야.
야, 여친 들으면 울겠다. 으이그.
사실인데 뭐.
뭐야 얘는?
너와 내가 같이 행복할 시간은 절대 오지 않겠지?
어휴, 야, 여지를 준다. 너 자꾸 다시 만나자는 말 하지 마. 우리는 지금이 딱 좋아.
불길한 예감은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전 여자친구와 재회를 바라는 듯한 남자친구의 톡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곤히 잠든 남자친구를 두고 전 집으로 돌아와 버렸고요.
자기야, 어디 갔어? 집에 간 거야?
전 여친한테 연락했더라. 오빠 잠들었을 때 폰 봤어.
많이 놀랐겠구나.
<laughs> 뭐야? 씨.
오빠는 아직도 그 여자 그리워하고 그 여자랑 다시 행복해지고 싶지? 그럼 그렇게 해.
다시 만나자고는 했어.
어?
왜냐면 걔는 절대 나 안 받아줄 거란 거 알고 있었거든. 내가 다시 만나자고 했을 때 걔가 어떤 대답을 할지가 궁금해서 연락해 본 거야.
또 작업 때문에? 제발 일 핑계 좀 대지 마.
정말 진심이야. 넌 정말 바보구나. 내가 사랑하는 거 너뿐인 거 진짜 모르겠어?
이상하다. 톡인데 왜 바로 옆에 있는 거 같지?
이거는 그냥 스포트라이트 같은데?
자.
자꾸만 옛사랑을 소환해내는 이 남자. 본인은 직업의 특성상 과거 얘기를 많이 할 수밖에 없으니 오히려 저에게 담담해지라네요. 사랑받는 기분이 좋아서 남자친구를 사랑하게 됐는데 그 사랑이 온전히 저의 것이 아니라는 생각에 괴롭습니다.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와우. 이별의 슬픔을 느끼기 위해서 2주 동안 잠수를 탔어요, 남자친구.
좀 얘기하고 가면 안 됩니까?
진짜로 해야 글이 나온단 말이에요.
타는데 급하게 그렇게 잠수를 타야지 나오는 거야?
리얼함이 떨어지잖아.
리얼함이 떨어지잖아요.
얘기하고 가면.
영감을 받았을 때 바로 실행해야죠.
그게 예술이라고요.
직업적으로 글을 20년 동안 써왔지만 어떤 글을 쓰기 위해서 꼭 내가 그 상황에 처해야 된다면 그럼 뭐 살인자에 대해서 쓴 사람들은 내가 뭐 사람 죽여봐야 돼요?
아, 그럼요.
아픈 상황에 있으면 내가 꼭 그 병을 걸려봐야 돼요?
옛날에 저희
그거 아니잖아요.
그럼. 뭐야? 오빠 바람 폈어? 그래서, 미안해. 왜? 어떻게 날 두고 바람 필 수가 있어? 이번 작품 주제가 바람이야.
작품 때문에. 아,
아니야.
<laughs> 또 뭐 이상한 짓 하고 왔어.
우리 소정이 이것도 이해 못 해주니?
그러니까 이번 작품 주제가 계속 이럴 텐데.
우리에겐 믿음이 부족해서 이런 거야. 라고 또 얘기하겠죠.
제가
저 2주째 읽고 답장 없는 톡 집 앞에 찾아갔어요.
응? 네? 몇 번 못 만났어.
몇 번 몇 번 갔는데 못 만났어.
네?
그때 이미 헤어져 있는 상태였어요, 남자친구는.
그쵸?
근데 그 마주친 타이밍을 어떻게 알고 마주치자마자 작업이 끝났다고 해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전 여친과의 톡을 봤잖아요. 톡을 보고 그리고 취했을 때 얘기하는 것들 보면은 그냥 이 남자의 연애의 주인공은 전 여친이에요. 지금 구민녀는 조연도 아니야. 그냥 주인공은 따로 있는 연애에 놀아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야, 저기야. 나는 좀 젖어 살 거면 그냥 혼자 살았으면 좋겠어요, 좀. 아, 예, 여기까지. 말을 이렇게 막 길게 하고 싶지가 않네요.
작가라는 직업 때문에 그렇지 사실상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전 여친 못 잊는 찌질한 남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냥 이번엔 오빠 이별을 주제로 한번 글 좀 써봐. 이러고 그냥 헤어지시면 어떨까요?
아니 그 뭐 남자친구가 뭐 100개 얘기했으면 전 100개 다 하나도 못 믿겠어요. 내가 정말 좋아하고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야. 근데 놓칠까 봐. 얼마나 막 마음을 졸이면서 살아야 되는데 2주 동안 난 이별을 주제로 책을 쓰고 있다고 해서 연락을 안 한다고요? 아 이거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뭐 몇 년 전에 헤어진 그 여자친구한테 연락을 한다고요? 그 사람 말이 어떤 말인지 들어보고 싶어서? 아 이거는 뭐 이거는 진짜 초등학생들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지금 다 믿고 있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남자친구한테 한마디 할게요. 더 큰 작품 하시려면 그냥 잔잔하게 막 여자친구 속이고 이러지 말고 제대로 그 작가 공부를 좀 해보시면 어떨까요?
아유, 새우 깐 여친 얘기할 때 깠었어야 되는데.
일단 좀 어느 정도 연애를 20대 초중반에 할 때 다들 불안정한 시기니까 나도 상처 주고 또 주고 받고 그러다 많이 이제 너덜너덜해지면 어떤 사람한테 끌리냐면 바로 이렇게 나를 특별한 사람으로 느껴지게 하는 사람한테 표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있어요. 바로 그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그게 제가 원래는 사연 들을 때 진짜 많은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막 노트 필기를 하는데 오늘 딱 세 글자 썼어요.
사기꾼?
오, 맞았어.
우와! 진짜 사기꾼이라고 썼어.
<laughs> 우와.
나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사기꾼이라고 써있어.
네, 진짜 처음부터 거짓이었고 지금도 거짓이죠.
어.
그래서 마지막 멘트, 정말 진심이야. 넌 정말 바보구나. 내가 사랑하는 건 너뿐인 거 진짜 모르겠어? 톡 보내면서 엄청 웃고 있었다에 한 표를 <laughs> 크크크 이러면서 보내고 있었다에 한 표를 보냅니다. 그냥 더 오래 지나지 않아서 좀 정신 차리셨으면 좋겠고 판타지 같은 남자를 찾지 마세요. 본인 인생이 막장 드라마가 돼버립니다.
제가 볼 때는 이런 패턴이라면 여러 명한테 지금 동시에 사귀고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여러 명을 만나기 때문에 한 번 만났을 때 그 사람의 혼을 쏙 빼놔야 돼요.
2주 동안 잠수 탄다고? 제가 볼 때 2주 동안 글 쓰는데 잠수 탈 일이 뭐가 있습니까? 뭐 뻑하면 다 이런 핑계를 대면서 그 위기를 순간순간 모면해 나간다. 왜 그런지 아세요?
숨길 게 많아서.
고민녀가 그걸 믿어주니까.
맞아.
저 핑계 대면 아무 때나 다른 여자들 얼마든지 만날 수 있고 얼마든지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어요. 이상한 사람 만나지 말고 제발 정상적인 사람 만나서 정상적인 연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KBS Joy.